오붓하이. 삼월 삼십일자 서울 매매가 하락률 탑 파이브 시작합니다. 오 위는 이틀 전에도 거래가 되었던 반포 주공입니다. 삼십이 평이 최고가 칠십삼억 대비 삼십구 퍼센트 하락한 사십사억 오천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십팔억 오천이 공중에 순식간에 사라졌네요. 다음 사 위는 구로구의 천왕 이펜하우스 사 단지입니다. 최고가 팔억 칠천 대비 삼십구 퍼센트 하락한 오억 삼천에 거래되었네요. 일 년 만에 삼억 사천이 빠지다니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삼 위는 노원구 하계동에서 나왔네요. 한신아파트 십일 평이 이억 팔천에 거래되었는데요. 이전 고가는 사억 칠천이백이었습니다. 사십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금의 반등도 없이 계속 떨어지고만 있습니다. 거래도 점점 줄고 있고요. 이 위 역시 노원구에서 나왔습니다. 상계주공 십삼 단지 십팔 평이 사십오 퍼센트 하락했네요. 어제도 삼억 육천에 거래가 등록되었었는데 오늘 또 저점을 갱신하네요. 영끌족이 많은 단지라 많이 걱정됩니다. 대망의 일 위는 어디일까요? 강서 방화동의 삼성 꽃마을이 차지했습니다. 이십삼 평이 무려 사십칠 퍼센트 하락해서 삼억 구천오백을 찍었네요. 직거래도 아닌 중개거래도 반토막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집값 안정화에 힘을 보태주세요. 그럼 오늘도 오붓한 하루 되세요.